무신정변은 왜 일어났을까요? 고려의 지배층은 크게 문과 무로 나눌 수 있어요. 문신은 학문을 다루는 사람들을 말하고 무신은 무술에 능한 자들을 말해요. 고려의 무신들은 문신보다 지위가 낮았어요. 무신이 맡아야 할 군사 지휘권마저 문신들이 맡아서 무신들의 불만은 쌓여갔죠. 그러던 어느 날 궁궐에서 성대한 잔치가 열렸어요. 잔치가 무르익을 무렵 김돈중이라는 문신이 무신 정중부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했어요. 그것 참 수염이 탐스럽구려. 무신의 수염은 늘 이러한가? 라며 촛불로 정중부의 수염을 태워버린 거예요. 평소에 무신인 정중부가 부하들의 신뢰를 얻는 게 싫었던 거죠. 화가 난 정중부는 김돈중의 뺨을 때렸어요. 그런데 감히 무신 따위가 문신을 때리냐며 오히려 정중부가 처벌을 받았죠. 이렇게 무신이 문신에 비해 차별 대우를 받은 것을 더 이상 무신들은 참지 못하고 칼을 들고 반란을 일으켰어요. 1170년 무신 세력은 정중부를 중심으로 문신들을 제거하고 임금이었던 의종까지 귀양을 보냅니다. 무신정변으로 무신들은 고려 건국 이후 권력을 독차지하던 문신들을 몰아내고 1270년까지 약 100년 동안 정권을 차지했어요. 권력을 차지한 무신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? 시간이 흐를수록 무신들도 권력과 재산을 차지하려고 자기들끼리 다투는 등 나라는 혼란스러워졌죠.